안녕하세요. 입시는 이쌤의 이돈입니다. 지난번에 저 이쌤이 만든 영상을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좋아해 주셔서 이 2023학년도 수시지원 꿀팁과 관련된 여러분들이 정말 필요하고 실제적으로 이제 지원할 때 있어서 도움이 될 만한 이 꿀팁 영상들을 저 이쌤이 이제 시리즈마다 이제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공개를 할 텐데, 오늘은 지난번 영상에 이어서 이제 두 번째 영상이죠. 수시 지원하기 전에 우리가 꼭 점검해야 되는 게 어떤 것이 있을까? 저 이쌤이 지금 이제 학생들 원서 컨설팅을 진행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진짜 정말 많이 하고 있어서 요즘에 거의 침대에 눕기만 하면 바로 자고 또 눈 뜨면 상담하고 이러한 <laughs> 일상들을 반복을 하고 있는데, 생각보다 많은 학생들이 오늘 저 이쌤이 다룰 이 주제와 관련돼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저 이쌤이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제가 컨설팅을 하는 학생들은 이러한 부분을 다 체크를 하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과 제가 컨설팅하는 학생들은 여기서는 절대 감점이 안 되겠죠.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아래 대학교들의 전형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? 이 고려대의 학교 추천 전형, 경희대의 지역균형 전형, 건국대의 KU 지역균형 전형, 동국대의 학교장 추천 인재, 이 네 가지의 전형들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? 아마 많은 분들이 옆에 이제 괄호를 보시고 이 네 가지 전형 다 학생부 교과 전형이잖아요 라고 말씀하실 겁니다. 네, 맞습니다. 학생부 교과 전형입니다. 근데 조금 더 디테일하게 살펴보면 방금 보신 이 네 가지 학교의 이 학생부 교과 전형은 다 서류 평가가 되는 학생부 교과 전형이라는 거죠. 자, 우리가 학생부 교과 전형이라고 한다면 어떤 학생들을 선발할까요? 네, 내신 등급이 굉장히 높게 형성이 돼 있고 그 학교에 환산 점수를 매겼을 때 점수가 높은 학생들, 이 정량적인 지표로 학생들을 선발하는데, 서류 평가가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반영이 되면 그러면 어떠한 부분에 무게중심을 두어지고 또 어떤 학생들이 선발이 되는지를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서류 평가가 되는 학생부 교과 전형은 어떤 학생이 유리할까요? 자, 첫 번째 특목고 학생, 두 번째 일반고 학생, 세 번째 학생부 종합전형이 준비된 일반고 학생. 네, 지금 여러분들이 이 아마 영상을 보고 계시면 색깔 표시가 돼 있기 때문에 학생부 종합전형이 준비된 이 일반고 학생이 유리하다라는 거를 아마 좀 짐작하실 수는 있을 거예요. 자, 그 이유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학생부 교과 전형은 내신 등급을 가지고 우리가 어찌됐든 간에 그 학교식으로 환산해서 점수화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특목고 입장이라고 생각해 봤을 때, 자, 우리가 보통 특목고 학생들, 그리고 이제 좀 수준이 괜찮은 자사고 학생들의 경우는요, 내신 등급을 좀 높게 형성하기가 쉽지가 않아요. 그 이유가 원점수 100점을 받더라도 어떤 학교의 경우는 내신 등급이 3등급이 나옵니다. 자, 그러면 이런 학생들은 내가 내신 공부를 열심히 해서 원점수를 높게 받았는데 등급만 잘 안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굳이 내가 학생부 교과 전형의 서류 평가가 되어도 굳이 교과 전형으로 넣는 것보다는 종합 전형으로 가는 게 더 낫다라는 거죠. 선생님, 뭐 어떤 학교 보니까 서류 평가되는 교과 전형인데 선발되는 학생들 보니까 뭐 외고 학생이라든지 특목 학생들이 이렇게 좀 섞여 있던데요. 물론 모든 학교들이 다 뭐 이렇게 등급적인 부분이나 서류적인 부분들이 다 동일하지는 않잖아요. 특목고 자사고임에도 불구하고 진짜 일반고스러운 학교들이 실제로 존재합니다. 뭐 그런 학교들의 경우는 최상위권 학생들이 등급 형성을 해서 뭐 이렇게 선발이 될 수는 있는데, 대부분의 학생부 교과 전형의 서류 평가가 되더라도 유리한 학생들은 어찌됐든 간에 이 교과 전형에서 정량화된 내신 등급을 좀 높게 가져갈 수 있는 일반고 학생들이라는 거죠. 자, 근데 여기에 서류 평가가 됐다? 이거는 미니 학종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. 자, 그 이유에 대해서 저 이쌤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전형에서 서류 평가를 하겠다라는 것은 나의 성적이 정말 적나라하게 평가가 되어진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내가 지원하는 그 전공에 있어서 그 전공이 요구하는 그 선택 과목을 우리 학생들이 선택을 했는지를 가장 먼저 여러분들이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. 뭐 학생부 종합전형의 경우는 당연히 생활기록부가 당연히 서류평가적인 요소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뭐 말할 것도 없고, 교과 전형에서 서류평가가 되는 학교들, 그 학교들이 발표한 내용들을 자세히 살펴보면요, 선택 과목이 무너져 있는 학생들을 고평가할 수는 없다라고 이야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원하실 때 내가 적어도 공대를 지원한다라고 하면 물리원은 당연히 선택을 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내가 물리원을 선택을 하지 않았는데 공대가 취업하기 더 좋다고, 아 그럼 나는 화생만 선택했는데 그냥 어차피 교과 전형이니까 서류 뭐 좀 감점 처리되더라도 나 여기 지원해야지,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내가 예측했던 그 합격에 대한 기준보다는 더 어려워질 거라고 저 이쌤이 정말 강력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러니 지원하기 전에 내가 만약에 서류 평가되는 전형에 지원을 한다라고 하면 우선 그 학과가 어떤 과목들을 선택한 학생들을 선호하는지를 먼저 조사하고, 좀 파악하기 어렵다라고 하면 사실은 우리가 이런 전공들이 뭐 그 학교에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대학들에도 좀 공통적으로 다 형성이 돼 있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통 다른 대학이라든지 그 대학에 좀 입학처라든지 그런 사이트 활용해 보시면 그 전공이 어떤 과목들을 고등학교 때 과목들을 좀 이렇게 이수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보통 요즘은 다 공개를 해놨습니다.
그걸 제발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. 두 번째는 서류 평가가 된다라는 것은요, 여러분들 성적평가 방식이 내가 어느 정도 좀 정량화돼서 내신 등급이 그 학교 환산식으로 평가되는 그런 정량적인 그런 퍼센트도 있지만, 서류 평가가 되는 그 퍼센트 안에는 여러분들의 성적평가가 한 번 더 이루어집니다. 그래서 각 과목들에서 뭐 빵꾸난 과목은 없는지, 그리고 여러분들의 학교 수준을 평균 편차로 분석을 해서 원점수 방어가 됐는지를 굉장히 디테일하게 보기 때문에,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수학과에 지원을 한다라고 했는데 뭐 내신 등급이 정량적으로는 이미 점수화가 돼 있겠죠. 근데 서류 평가 방식에서 흥분하다 보니까 또 제가 이거를 쳐버려가지고 다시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서류평가 방식에서 수학 점수를 원점수를 굉장히 높게 가져갔어요. 그러면 이러한 부분들은 사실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그동안 고평가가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 거예요. 근데 이 교과 전형 안에 서류평가에서도요, 학생부 종합전형처럼 성적평가 방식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미니 학종이라고 생각을 해주셔도 좋고요. 어떤 학교들의 경우는 과목별로 뭐 10과목씩 아니면 몇몇 과목씩 뽑아가지고 정량화시킨 점수를 이렇게 환산 점수식으로 이렇게 정량적으로 이렇게 점수 환산을 하는 학교들이 있습니다. 뭐 예를 들면 동국대학교가 그런 학교인데, 실질적으로 서류 평가를 할 때 있어서 그 10과목들 반영된 과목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모든 성적표를 한 번 더 볼 수 있기 때문에 내가 그 정말 10과목들을 극단적으로 잘해서 동국대식으로 점수가 잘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건 여러분들이 당연히 감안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을 다 고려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지원 전략을 짜실 때는 참고하셔야 됩니다. 작년에 제가 어떤 분의 이제 영상을 보고 정말 깜짝 놀랐던 게, 아니 뭐 동국대학교는 10과목만 반영되니까 내가 뭐 몇몇 과목들 점수 망쳤어도 동국대 지원하면 뭐 선발될 수 있다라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여러분들 그런 것들 솔직히 들으시면 안 됩니다. 여러분들 그렇게 듣고 지원하셨으면 작년에 다 떨어. 자, 그래서 좀 요약을 좀 해본다면, 내가 지원하는 대학이 이 서류, 뭐 교과 전형이 됐던 학생부 종합 전형은 뭐 당연하겠죠. 생활기록부를 본다면 첫 번째, 내 선택 과목이 내가 지원하는 전공과 연계가 당연히 되어 있어야 됩니다. 그리고 그 대학, 그 전공이 요구하는 그 과목들을 내가 이수하지 않았다라고 하면 서류가 평가된다라고 했을 때 일단 마이너스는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되고, 저는 학생들 컨설팅할 때 선택 과목이 깨져 있는 친구들은 일단 지원시키지 않습니다. 자, 두 번째는 전반적인 과목 성적이 어느 정도는 원점수 기준으로 잘 형성이 돼 있어야 됩니다. 그러니까 다시 쉽게 설명드리면 빵꾸가 나 있으면 이것도 당연히 페널티를 받는다라는 거죠. 그래서 서류가 반영된다라고 하면 학생부 종합전형처럼 성적평가가 진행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성적을 좀 고르게 형성을 좀 해주셔야 되고, 만약에 내가 몇몇 과목이 빵꾸가 됐다라고 하면 다른 과목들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요소들에서 그거를 좀 커버할 수 있을 정도의 근거가 있어야지 여러분들이 지원하셨을 때 선발이 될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는 아무래도 이러한 요소들 때문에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했던 학생들이 당연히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기본적으로 교과 전형에 서류가 붙는다라는 건 특목고 학생들을 대상으로 선발하겠다라는 게 아니라 일반고 학생들 중에서도 서류 형성, 선택 과목 형성 잘 돼 있고, 그리고 성적 방어 잘 돼 있고, 그리고 어느 정도 학교 활동을 좀 돼 있는 친구들을 뽑겠다라는 그런 대학교들의 의지라고 볼 수 있으니 제발 여러분들 지원 전에 생각을 하고 전략적으로 지원하셔야지 선발될 수 있다라는 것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 이쌤과 함께 수시 지원 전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몇 가지 꿀팁에 대해서 이제 시리즈물로 한번 알아봤는데 오늘은 선택 과목 편이었죠. 여러분들 많은 도움 되셨나요? 도움 되셨다면 저 입시는 이쌤 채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저 이쌤은 앞으로도 더 유익한 정보 가지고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